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태풍 카눈이 관통하며 물폭탄을 맞은 군위군의 피해 소식을 어제 전해드렸는데요. 하루가 지나 다시 찾은 군위는 처참했고 피해 주민들은 할 말을 잃었습니다. 김낙성 기자가 피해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물이 빠지면서 드러난 군위 효령면의 농경지입니다. 논은 모래와 자갈로 반쯤 덮였고 그나마 남은 벼도 허리가 꺾인 채 물에 잠겼습니다. 고추와 들깨도 드문드문 남았을 뿐 밭작물도 성한 게 거의 없습니다. 폭삭 내려앉은 비닐하우스, 철골 구조는 엿가락처럼 휘었고 자갈과 모래에 묻힌 농기계도 곳곳에 널려 있습니다. 농경지를 둘러보던 농민은 건질 게 없는 현실에 망연자실해합니다.
전부 다 파내고 새로 다 해야 되지. 나무가 안 되거든요. 뿌리가 다 흔들리고 막 다 그랬기 때문에. 대책도 없다 하네.
허벅지 높이까지 차오른 흙탕물에 침수된 집. 이곳저곳을 물로 씻어보고 쓸어보지만 흙탕물이 그치질 않습니다. 크고 작은 그릇과 냄비를 꺼냈지만 당장 물이 나오지 않아 씻을 수도 없습니다. 그나마 냉장고를 드러내고 세탁기와 옷가지들을 꺼내 햇볕에 말립니다.
다 찼지요. 다 차도 텔레비도 다 없어지고 무얄고진되고.
갑자기 들이닥친 물 때문에 간신히 마을 회관으로 몸만 피한 주민들은 집은 풍비박산 났지만 마음만은 편해야 한다며 오히려 쓴웃음을 짓습니다.
양치 뭐 하늘이 그러면 옥상에 그 침대 놔놓고 자면 돼.
이른 아침부터 지원에 나선 공무원들도 뙤약볕 아래에서 마을 정비와 침수 가구 정리 작업으로 구슬땀을 흘렸습니다.
많이 안타깝습니다. 도움이 얼마 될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마음의 위로나마 좀 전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곳 피해 현장에는 군위군청 공무원과 자원봉사자 등 200여 명이 투입됐지만 현재 수돗물이 나오지 않아 복구 작업에 애를 먹고 있습니다. 제방이 붕괴된 군위에서는 30가구 40여 명이 여전히 경로당과 마을회관에 머물러 있습니다. 본격적인 복구는 엄두도 내지 못하는 상황에 또 다른 태풍이 북상한다는 소식에 불안감은 더 커지고 있습니다. TBC 김낙성입니다.